솔담, 농담. 가자. 아, 오늘 2022년 5월 9일 가정의 달. 조금 가다 보면 얼마 전에 이제 뱁새가 맞는지 모르겠어요. 뱁새 종류가 그 바위 틈, 돌 틈 사이에다가 이놈 새끼들 알을 까놨는데 좀 위험해요. 길하고 높이가 뱀이 딱 좋아할 만큼 <laughs> 지금 취나물 뜯느라고. 고사리도 아침에 꺾고. 아우, 취나물이 왜 이렇게 많냐. 여기 뭐 차가 안 다니는 길이라 옛날 사람이 살 때 이제 농로죠, 농로. 저희 집 주변에. 그래서 아, 이거 알을 옮겨줄 수도 없고 <clears throat> 큰일이네. 요 길하고 길에서 보면 이 근처였는데 이런 이게 돌틈 사이에다 알을 까놨어요. 이 길, 이 뱀이 새끼 짹짹짹짹 소리 나면 금방 알 텐데. 여기 어디였는데? 이 사람이 길 옆에 개라든가 이렇게 다니면 금방 도망갈 거라고. 여기다, 여기. 여기. 지금 알이 몇 개 보이죠? 벌써 개가 왔다 갔다 하니까 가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길하고 너무 가까워서 이거 위험해서 어떻게 하지? 이거 옮겨줄 수도 없고 좀 환장할 노릇이네. 얘들아, 니네 여기다 매놓까? <clears throat> 응? 뱀 지킬래 여기서? 이거 어떻게 해 여기를? 뱁새 같아, 뱁새. 초록색 알. 아이씨야. <laughs> 솔담. 가자. 우린 또 고사리 깎으러 가야지. 지금 시간이 6시 42분. 벌써 한 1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 집에서 나와서 헤집고 다니는 게 온 산을. 좀 있으면 여기가 이제 망초대로 망초 때 꽃으로 아주 장관을 이룰 겁니다, 여기가. 아, 오늘 안개가 그냥 밤에 보슬비가 살짝 오더니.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! 빨리 와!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 가자 이제. <laughs> 솔담이 가자. 농담이도 가고. 진담이는 <clears throat> 엊그제 셋이 돌아다니다가 멧돼지한테 한 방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상처가 조금 있어서 당분간은 집에서 좀 <laughs> 휴식을 취해야 돼. 지가 큰 누나라고 또 앞장서 가지고 멧돼지를 쫓아가다가 한 대 맞았나 봐요. 큰 상처는 아니고 거의 다 아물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콜리하고 사자는 이 시기에는 산책을 다닐 수가 없어요. 찐득이 때문에. 큰 놈들은 그래도 괜찮은데 작은 애들은 찐득이 때문에 안 돼. <clears throat> 마당에서 실컷 뛰어노니까. 아이고, 삶은 고사리다. 명언이죠. 몇 가지 명언이 있죠. 삶은 계란이다. 삶은 고사리다. 이거 고사리 꺾어서 오늘은 제천 그 펜션에 다시 한번 가야 돼요. 총 9동에서 저희가 하나, 둘, 셋, 넷, 5동 데크를 만들어 줬는데 추가로 이제 더 하실 건지 뭐 오늘 내려오신다고 그 펜션 이제 건물주가 분당에 계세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내려오신다고 상의 좀 하자고. 그래서 고사리 좀 꺾어서 갖다 주고 취나물 뜯은 거 좀 갖다 주고 그러고 오늘 하루를 또 보낼 것 같아요. 한 주 시작들 잘 하시고 5월 가정의 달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. 가자. 이리 와. 저것들 뭔 동물만 있으면 막 쫓아다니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. 뭐 잡았어? 뭐가 보이는가? 뿅.